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해 집에서 손쉽게 키울 수 있는 화초류를 전시 판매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현진 기자가 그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
행사에 참여한 시민들이 일회용 플라스틱 컵을 이용해 작은 화분을 만들고 있습니다. 새싹삼 모종을 심고 그늘에서 4주가량 키우면 잎과 줄기, 뿌리까지 모두 먹을 수 있습니다.
여기와서 삼 심는 체험을 하게 됐는데 정말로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울산지역 화훼 농가들이 정성껏 키운 호접란들도 형형색색의 아름다움을 뽐내며 시민들을 맞습니다.
호접란은 다른 데보다도 가격이 조금 저렴한 것 같고 조금 특이하고 그런 게 많네요.
청년 창업농들이 직접 만든 벌꿀과 딸기, 우유와 치즈 등 농축산품들이 전시되고 다양한 지형 지물을 이용한 아이디어 화분들도 선보였습니다.
울산 시민들이 우리 화훼농가를 돕고 또 삶의 체험도 할 수 있고 하는 취지에서 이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
코로나19로 인해 행사장 출입 인원은 50명 이하로 제한해 운영했습니다. 행사가 열린 태화강 국가정원에도 화창한 주말을 맞아 봄의 정취를 즐기려는 시민들로 모처럼 활기를 띠었습니다. KBS 뉴스 이현진입니다.